이번에는 인과, 원인과 결과 구조에 대해서 인과지도라고 하는 걸로 볼게요. 인과지도라고 부르고요. 어, 시스템 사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인과지도를 일단 탐색하는 건데, 어, 예시로 어, 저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로 말씀드릴게요. 어, 이비에스에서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어, 개한테 반려견으로서 잘 못 지내는 개가 있으면은 강형욱이라고 하는 개통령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의 개들, 개, 개통령이라고 불리는 분이 가서 그 상황을 어, 해결해 주시는 건데, 그런데 어, 저는 그분이 아, 공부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본능적으로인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 개한테 집중하지 않고요. 그 생태계를 보면서 생태계를 재구조해 주거든요. 어, 그래서 보통 소위 클라이언트라고 하는 그 개를 직접 건드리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에. 어, 건드리기도 하는데, 어, 그게 구조의 문제일 때는 가족관계를 재구조화해주는 방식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음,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예시인데요. 어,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시즌 투의 삼십 회 자해견 코니, 그래서 내 원투 같은 꼬리라고 해서 코니라고 하는 이 하얀 개가, 어, 꼬리를 계속 뭅니다. 자기 꼬리를 물어요. 빙빙 돌아서. 그래서 너무 물어서 지금 여기에 붕대를 감아줄 정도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근데 너무 또 그래서 피가 배어기도 하고 하는 방식으로 가는데, 이 보호자, 어, 그냥 아빠라고 부를게요. 아빠는, 어, 저희가 그냥 판단하기로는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어, 스트레스 때문이니까 꼬리를 물려고 그러고, 꼬리를 물려고 하니까 못 물게 하려고 이런 것들을 씌우고, 요렇게 하는 걸 씌우면, 어, 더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러면 원인과 결과예요. 상관관계가 아니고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 관계라고 보면 이렇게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어, 어쨌든 흰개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래서 스트레스 받은 그 결과로 흰개가 꼬리를 무는 이상행동을 하니까, 이상행동 때문에 부모는 흰개가 꼬리를 못 물게 막지만 그걸로 스트레스가 더 높아지면 그러면은 더 물려고 하는 이상행동이 나오게 되는, 요게 순환고리로 나오는 거죠. 인과관계를 따지다 보면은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피드백고리, 저희 보통 피드백이라고 하는 건 내가 무엇인가를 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대로 또 나한테 무엇인가 들어오는 것, 이것을 조-, 보통 피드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냥 직관적으로 쓸 때에도 선생님 저한테 피드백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건 내가 무엇인가 말을 했다는 뜻이고, 거기에 대해서 반대로 나한테 어떤, 어, 투입이 들어온다는 거고, 그렇게 한 바퀴 돌기 시작하면은 이제 이게 순환고리를 갖는데 이걸 피드백 고리라고 이야기해요. 어, 한국말로는 되먹임이라고 <laughs> 되어 있는데 되먹는 거예요. 되먹임이라고 하는 게 학술 용어로 잡혀 있는 것 같은데 되먹임이라고 쓰니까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 하셔서 피드백이라고 그냥 쓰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어느 게 원인이고 어떻게 증상일까요? 이게 어, 예, 서로 이제 원인과 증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강영욱 씨가 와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흰 개가 꼬리를 무는 이것 자체가 원인이겠는가 증상이겠는가 라고 했을 때 증상에 가깝다. 원인은 다른 데 있는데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만 보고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거 사안 자체를 해결하기가 어려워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영욱 씨가 뭘 하느냐 하면 오자마자 뭘 하는 거예요? 어, 위상구조, 그래서 가계도를 어, <laughs> 머릿속으로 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텔레비전에 나오는 걸 보면은 용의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용의자 라모 씨, 검정색 개, 그리고 용의자 배모 씨, 어, 또 다른 개, 그리고 용의자 장모 씨, 아빠, 그리고 용의자 사 번 김모 씨, 엄마, 이렇게 어, 찾는 겁니다. 그래서 요, 어, 구성원들 간에 어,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파악해 보는 거죠. 마치 가족력 조사하는 것처럼. 어, 그래서 용의자 라모 씨는 유기견 출신이고 가족에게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한대요. 유기견 출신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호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데 보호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거는 나쁜 건가요? 괜찮은 건가요? 괜찮은 거죠. 어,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라모 씨 말고 그런데 장모 씨하고 김모 씨는 어떻게 하느냐면 애정이 많고 특히 라니가 측은한 겁니다. 이 개, 유기견 출신이. 측은해가지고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개들에 대해서 수용적인, 개를 측은히 여기고 수용적으로 하는 거는 나쁜 건 아니죠. 예, 이것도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면 개들이 막 달려오고 그러면은 이분이 먹이를 주는 걸로 가는데, 어, 요 개 입장에서는 내가 유기견 출신이고 잘 보이고 싶은데 한꺼번에 오는 거잖아요. 내가 더 잘 보이고 싶어서 어떻게 하느냐면 음, 흰 개가 코니가 주인한테 갈 때 이렇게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접근할 때 새치기를 해버리고 굴복시키는 장면이래요. 이게 못 가게 막는다는 겁니다. 못 가게 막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 하면 아까 요게 증상이었죠.
어, 흰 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꼬리를 물고, 그런데 그거를 못 물게 막고, 그러면 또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 이 증상이 있었는데, 검은 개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경험이 있었고, 그래서 다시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해서 검은 개는 부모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것, 이건 나쁜 거 아니고 괜찮은 거고요. 게다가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경험이 있었으니까 부모는 검은 개가 측은하고, 그래서 어, 측은해 하는 거는 나쁜 건 아닌데, 검은 개는 다른 개가 부모에게 더 사랑받는 것이 불안해하는 형태가 되고, 그래서 검은 개가 흰 개 앞에 새치기를 하는 거죠. 새치기를 하는데 검은 개를 측은하게 여기시는 부모가 어떻게 하느냐면 검은 개의 새치기를 허용해주고, 허용해준 다음에 어, 왔으니까 어떻게 뭘 주는 거예요? 간식을 제공하고, 간식을 제공하니까 검은 개는 이게 칭찬이라고 받아들여서 다음번에 더 흰 개가 나타나면 더 새치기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그러고 나니까 새치기를 당한 흰 개가 부모한테 접근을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렇게 무는 이 두 가지 피드백 고리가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걸 인과, 원인과 결과로 계속 쓰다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그리는 게 쉬우, 어, 어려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 막 이렇게 쓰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워, 어느 지점으로 연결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아, 지금 순환고리구나, 피드백 고리구나, 이게 악순환이든 선순환이든 계속 돌아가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면은 그 피드백 고리를 전환시켜 주기만 하면은 이 증상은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 어떤 거가 어떤 걸 줄여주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탐색이든 계획이든 하는 부분에서 어, 잘 해놓으면 그러면은 거기에서 어느 지점에 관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과정들을 안 거치고 일단 급하니까 빨리 어, 그냥 관여하는 방식으로 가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증상에만 반응하는 방식으로 될 수 있는 거죠. 방금 말씀하셨듯이 새치기로 줄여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부모가 검은 개의 새치기를 허용하지 않도록 하면 이 순환고리는 끊어지죠. 예. 그래서 부모가 검은 개의 새치기를 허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도 필요한데, 그런데 이거는 어떤 나쁜 행동을 안 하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또 어, 사랑받고 싶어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럼 그것도 충족시켜 줘야 되는 거죠. 사랑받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사랑을 충분히 주되 어떻게 주면 되는 거예요? 따로따로. 예, 지금 바로 <laughs> 나오잖아요, 그냥. 이게 인과구조를 제대로 그려놓으면은 해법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한 마리씩 애정을 나눠주면 어떻게 되느냐? 어, 면 검은 개는 다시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 게 줄어들겠죠. 줄어들면은 검은 개가 부모에게 잘 보고 싶어하는 것도 줄어들고, 또 사랑받는 것을 다른 개가 받는 걸 더 불안해하는 것도 줄어들고, 그러면 해치게 하는 것도 줄어들고, 그러면은 흰 개는 부모한테 접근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은 흰 개는 스트레스가 줄어들기 때문에 꼬리를 무는 이상행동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게 이 상황에서 강영욱 씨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단 개한테 먹이를 주지 말라고, 그리고 가만히 앉아 있을 때 개가 막 달려온다, 세 마리가 한꺼번에 달려온다 그러면은 아무한테도 사-, 어, 간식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냥 일어나 버리라고, 그리고 계속 하면은 밀어버리라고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마리가 오잖아요. 잘했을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칭찬해주고, 근데 또 나머지 두 마리가 또 달려들면은 그냥 일어서 버리고 애정을 철회하고, 그러다 보면 개들이 생각이라는 걸 한대요. 그래서 한 마리씩 가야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구나. 게다가 한 마리 사랑해주고 난 다음에 다음 개한테도 충분히 사랑을 주는 것들을 확인하면 내가 사랑 못 받는다는 걸, 어, 불안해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느냐? 세 마리가 오면 일어나라. 그리고 한 마리씩 오면 그냥 간식을 줘라. 라는 이 행위만 딱 했는데요. 근데 얘가 꼬리를 안 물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면서 이분은 생태체계적으로 보시는 놀라운 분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저는 개를 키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가 나오면 그러면 꼭 찾아서 봐요. 공부한다 생각하고 저 사람이 가족 구조를 어떻게 바꾸는가. 어, 그렇게 해서요. 개를 건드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근데, 어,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머릿속에서 다년간의 훈련을 통해서 직접 그리지 않아도 이 구조 인과관계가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고, 그래서 어느 지점에 관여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게 파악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직 어떻게 하면 좋겠냐면, 어, 일단 그려보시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그려보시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익숙해지시면서 프로페셔널 수준으로 올라가면은 굳이 내가 종이에다 그리지 않아도 인과관계가 이런 것을 통해서 연결되지 않았을까 어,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하게 될 거예요. 예. 어, 그러면 회의 때 침묵하는 직원도 마찬가지인데요. 인과관계를 그려볼게요. 상사가 직원에게 아이디어를 내라고 하고, 그래서 직원이 의견을 말했더니 그랬더니 좋지 않은 의견이라고 혼내고, 어, 그래서 사기가 떨어져서 말을 안 했더니 왜 말을 안 하냐고 혼내고, 그래서 말을 했더니 좋지 않은 의견이라고 혼내고, 그래서 사기가 떨어져서 말을 안 했더니 또 말을 하라고 혼내고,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사이클 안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이러면은 아무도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형태로 가는 거죠. 어, 여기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끊어내면 좋을까? 어느 사이클을 끊어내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상사가 직원에게 아이디어를 내라고 해서 직원이 말한 거는 어, 이거는 부분 강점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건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잘한 거죠. 근데 단지 뭐가 나빴을 뿐이에요? 의견이 나빴을 뿐이죠. 좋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이거 두 개를 구분해서 평가할 때는 평가해 주되, 근데 말한 것 자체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칭찬해 줘야죠. 그래서 요거는 지연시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직원이 의견을 말하면 일단 말해줘서 고맙다고 해야 사기가 올라가고, 사기가 올라가야 또 말을 하게 되고, 말을 하다 보면 그 중에서 또 골, 어, 돼서 오, 올라가게 되는 형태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퍼실리테이터 교육 같은 거 받으시면 꼭 나와요. 직원이 누군가가 구성원이 얘기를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셔야 돼요? 고맙다고. 그리고 말해주어 고맙다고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는데, 듣자마자 너가 생각이 있냐, 뭐 그따위 얘기할 거면은 돈이 아깝네, 뭐 그래서 넌 나가서 일이나 해라, 저걸 자를 걸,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구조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 직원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고개만 끄덕입니다. 그냥. 예. 그래서 구글에서 직원을 어, 혼낼 때 혼내는 중에 하나가 회의 시간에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고개만 끄덕이는, 마치 자동차 앞에 보면은 이렇게 고개만 이렇게 흔들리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처럼 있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데, 그것을 어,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슨 말이라도 했을 때 일단 부분 강점으로라도 칭찬해 주어야, 그래야지 안전이 확보되고, 안전이 확보되어야 나중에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걸로 가는 겁니다. 대신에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뒤쪽으로 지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는 시간과 평가하는 시간을 분리시켜주면, 그러면은 현저히 안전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형태로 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인과구조를 본다라는 거는 원인과 결과 지도를 이렇게 탐색해보는 형태로 가는 겁니다. 어,